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절이지 않고 바로 만들 수 있는 비지미를 만들겠습니다. 무 하나를 준비해주세요. 하나의 무게가 1.6kg 정도 나갑니다. 준비한 무는 연필 깎듯이 깎아주세요. 손질한 무는 큰 그릇에 담아주세요. 여기에 고춧가루 100g을 넣고 버무려주세요. 고춧가루를 먼저 넣고 버무리시면 쓴맛이 나지 않습니다. 양파 반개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큰 거는 반개를 쓰시면 되고 작은 거는 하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믹서기를 준비해주세요. 믹서기에 잘라놓았던 양파, 물 100ml, 소주 50ml, 새우젓 3스푼, 밥 100g, 매실액 50ml, 액젓 100ml를 넣고 갈아주세요. 여기에 소주를 넣으시면 군내와 잡내를 잡아줍니다. 그리고 세균의 번식을 억제시키고 무가 빨리 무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. 그리고 준비했던 무에 부어주세요. 밥이 곱게 안 갈려도 상관없습니다. 숙성되면 밥알은 삭아서 없어집니다. 그리고 여기에 다진 마늘 2큰술, 다진 생강 1큰술을 넣고 버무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설탕 5큰술, 소금 1큰술을 넣고 버무려주세요. 마지막에 설탕을 넣으시면 더 깔끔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